패턴 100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100개의 패턴을 외우셨는데요. 정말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100개의 패턴을 열심히 공부하셨으니까 잘 외우셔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패턴은 동사 다형에 다리, 다리가 붙는 패턴입니다. 우리나라 말하고 아주 비슷하죠? 왔다리 갔다리 할 때 우리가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일본어도 다리, 다리가 붙으면 뭐뭐 하기도 하고 뭐뭐 하기도 하고 이런 뜻입니다. 했다, 했다 라는 뜻도 됩니다. 어떤 동작이나 상태를 열거할 때 쓰는 말인데요. 많이 쓰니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1그룹 동사, 2그룹 동사 제가 원형을 읽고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헤엄치다,
泳いだり、
내리다,
降ったり、
마시다,
飲んだり、
기다리다,
待ったり、
말하다.
話したり、
2, 3그룹 동사도 공부하겠습니다. 먹다,
食べたり、
보다,
見たり、
일어나다,
起きたり、
하다,
したり、
오다.
来たり。
네, 이제는 적응이 되셨죠? 대표 문장을 보겠습니다. 비가 내렸다 그쳤다 합니다. 인데요. 비는 아메죠. 내리다는 후루에서 후다리가 되고요. 그치다는 야무입니다. 무로 끝나니까 응이 붙죠. 그래서 얀다리, 얀다리, 시마스. 내리다, 그치다, 한다 라는 표현입니다. 일본어 문장 부탁드립니다.
雨が降ったりやんだりします。雨が降ったりやんだりします。
네, 첫 번째 문장은 아이가 울었다 웃었다 합니다. 입니다. 아이는 아까짱이죠. 아까짱과 나쿠, 구로 끝나니까 이가 붙어서 나이따리. 웃다는 와라우로 끝납니다. 우로 끝나서 웃가 붙어서 와라따리 시마스 라는 문장입니다. 발음 부탁합니다.
赤ちゃんが泣いたり笑ったりします。赤ちゃんが泣いたり笑ったりします。
네, 두 번째 문장은 전등이 켜졌다 꺼졌다 합니다. 입니다. 전등은 냉기, 냉기가 쓰크가 원형인데요. 켜지다는 츠이따리가 되고요. 꺼지다는 기에루입니다. 이 그룹 동사죠. 루만 없어지고 다리가 붙고 시마스 하면 됩니다. 일본어 문장 부탁합니다.
電気がついたり消えたりします。電気がついたり消えたりします。
다음 문장은 개와 놀거나 달리거나 한다라는 표현인데요. 개는 이누죠. 이누 또 아소부, 놀다는 아소부니까 응으로 변해서 아손다리. 달리다는 하시루, 예외동사였죠. 1그룹. 루로 끝나니까 으가 붙어서 하시다리 스루, 하시다리 스루 이렇게 됩니다. 발음 부탁합니다.
犬と遊んだり走ったりする。犬と遊んだり走ったりする。
네, 세 개의 문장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기가 울었다 웃었다 합니다.
赤ちゃんが泣いたり笑ったりします。
전등이 켜졌다 꺼졌다 합니다.
電気がついたり消えたりします。
개와 놀거나 달리거나 한다.
犬と遊んだり走ったりする。
일본어 문장만 부탁합니다.
赤ちゃんが泣いたり笑ったりします。電気がついたり消えたりします。犬と遊んだり走ったりする。
네, 100패턴 마지막으로 다리, 다리가 붙어서 뭐뭐 하거나 뭐뭐 하거나 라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한국어와 비슷하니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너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100개의 패턴을 외우셨습니다. 처음에는 혼동되지만 자꾸 보고 읽고 하면 익숙해지실 겁니다. 잘 활용하셔서 일본어에 자신을 갖기를 바랍니다. 일본어 읽어주시느냐고 수고하신 이희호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러분도 많이 수고하셨고요. 다른 기회에 또 만나기를 바랍니다.
またいつか会いましょう。